윤진표교수의 아세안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도를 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동남아시아 지도입니다. 서쪽 미얀마에서부터 동쪽의 필리핀, 인도네시아까지 동남아 지역은요, 열 개 나라가 뭉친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즉 아세안이라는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동남아시아는 복잡한 권력 역학, 또 갈등, 경쟁 이런 것들로 둘러싸여 있는 대표적인 지역이죠. 지금 보시는 지도는요, 동남아를 중심으로 한 주변국들이 표시된 지구본 지도입니다. 요즘 많이 거론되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한가운데에 아세안이 위치하고 있는 사실이 잘 보이시죠? 얼마 전 윤석열 정부도 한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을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제 인도 태평양 또는 줄여서 인태라는 용어는 과거에 아시아 태평양이라는 용어를 대체하는 중요한 외교 정책의 지역 개념으로 부상을 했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지정학적 갈등 속의 아세안의 역할과 한국과 아세안 협력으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이제 주변 지역과 연관된 아세안 이야기입니다. 아세안의 서쪽과 북쪽에서 점점 더 경쟁적이 돼가고 있는 인도와 중국의 관계는요, 분쟁적인 아, 중인 육지 국경 지역 문제뿐 아니라 해양, 인도양의 그 해양 지역까지도 그 징후가 점점 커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인도가 전통적인 독립적 외교 정책과는 달리 쿼드 같은 중국에 대항하는 구도와 연계하려는 의지를 보이면서 유동적인 지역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불안정한 그보다 더 북서쪽에 있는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갈등 문제, 또한 아프가니스탄과 그 주변 지역도 계속 불안해서요, 인도양을 넘어서 연결되어 있는 이 동남아 국가들에게는 적지 않은 위험 요인이 되고 있죠. 아세안의 북쪽에서 급성장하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 관계의 의미는 아직까지 완전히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북쪽의 동북아시아의 한쪽은 미국과 한국 및 일본의 동맹 관계로, 또 다른 한쪽은 중국과 러시아 관계에서 여러 가지 작용과 반작용의 힘이 부딪히고 있습니다. 동북아시아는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불쏘시개 같은 상황이죠. 다층적인 안보 갈등 관계는 완벽한 폭풍이 될 가능성을 늘 안고 있습니다. 핵과 첨단 미사일로 무장한 북한을 중심으로 한 한반도의 역학관계, 즉 한국과 일본, 일본과 러시아, 중국과 일본 사이에 미해결된 여러 문제들, 그리고 미국, 중국, 러시아 간의 삼각 갈등도 동북아 지역에서 수렴되고 있습니다.
동중국해 영유권 문제, 또 해상 분계선 분쟁은 물론이고요. 방공식별구역 중복에 따른 문제는 한국과 중국, 일본, 러시아가 직접 부딪히고 있는 갈등 요인들입니다. 중국과 대만 간 양안 관계는요, 최근에 동맹국과 또 파트너 국가들 간의 공개적인 충돌 위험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남중국해 분쟁 가능성은 아마도 가장 첨예한 동아시아 안보 문제로 이미 부상을 했죠. 관련국들 간의 의도치 않은 우발적인 충돌은 차치하고라도 분쟁 해역의 상황은 강대국들 간 경쟁의 장이 된 지 오래입니다. 남중국해 관련 문제는요, 다음 주에 좀 더 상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 이 동남아시아의 또 그 더 동쪽은, 즉 남태평양 지역은 미국의 우세가 유지되던 해양이었는데 최근에는 중국이 개입을 늘리면서 불확실성의 지역으로 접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구본 지도를 보면서 얘기를 들으시니까 아세안을 둘러싼 인도 태평양 지역의 지정학적 갈등의 심각성이 훨씬 잘 보이시죠? 이 지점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지정학적 위치를 확장해서 동북아시아에 한정하지 말고요, 인도 태평양 지역에 위치한 한반도라는 시각으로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정학적으로 한국과 아세안의 연대성 강화는 매우 중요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불안정한 지정학적 갈등과 분열 상황에 직면한 아세안 국가들은 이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결정적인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은데요. 저는 오히려 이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지난 육십 년간 아세안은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의 관계를 평화적으로 변화시켜 왔고요. 그 건설 과정에서 중심성을 확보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해왔습니다. 아세안은 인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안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국가 간 제도로 정착한 것은 확실합니다. 저는 이런 성취가 지금의 어려운 지정학적인 역학관계를 다룰 수 있는 자원이 되었다고 역설적으로 평가합니다. 아세안은 정책 차원에서 전향적이고 또 변혁적이었기 때문에 회원국의 외교정책 변화가 지역 문제에 대한 공통된 접근을 방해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실제로 동남아시아를 넘어서 아세안이 지역 공동체의 관리자로서 신뢰를 얻을 수 있는 자산이라는 것을 또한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아세안 플러스 쓰리, 또 아세안 지역 포럼 에이알에프, 동아시아 정상회의 이에이에스, 알셉 같은 아세안이 주도하고 또 시작했던 프로세스는 서로 정반대에 있었거나 또는 공식적인 절차, 공식적인 절차가 부족했던 국가들이 서로 만나서 의견을 나누고 교환, 또한 합의를 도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을 제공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세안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집단 행동을 하는 것 이상으로 동남아시아를 넘어서서 안보와 번영을 공공재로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규범 또는 원칙, 관습을 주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아세안 우호협력 조약하고요, 이천십일 년도에 동아시아 정상회의에서 채택된 발리 원칙에 내재된 무력 사용 금지 원칙의 지속적인 추진은요, 국가 행동의 신뢰와 예측 가능성을 형성하는 데 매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아세안이 수십 년 동안 광범위한 지역 문제에 관여해 온 것은 아세안 중심성이라는 아세안의 주장이 일관되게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아세안은 국가별로는 동남아시아의 약 한 열 개 나라들이지만 아세안의 로고가 보여주는 것처럼 한데 뭉쳐서 냉전의 변화와 불확실성, 그리고 중국과 미국 간의 전략적 경쟁의 긴장 속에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지정학적 갈등에 대응하는 데 능숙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평화 자유 및 중립지대론처럼 다소 수능, 어, 수동적인 중립적 입장에서 시작을 해서요, 미래지향적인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비핵, 동남아 비핵지대 그리고 아세안 중심성 또 아세안 연계성까지 끊임없이 필요한 정책적 조치를 취함으로써 아세안 스스로 그 존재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천십삼 년까지요, 아세안은 인도 태평양이라는 용어를 공식적으로 사용하지는 않았었, 않았었지만 에이알에프나 또 이에이에스 같은 모든 대화 과정에서 보여주었듯이 아세안은 오랫동안 인도 태평양 전략을 적극적으로 추구해 왔었던 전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세안이 인도 태평양에 대한 아세안의 관점, 즉 에이오아이피에서 실행되어야 될, 실행되어야 될 우선순위 영역에 집중하는 것은 아세안이 수, 지난 수십 년간 기울인 노력의 연장선으로 봐야 됩니다. 아세안은 인도태평양의 한가운데 위치한 지역으로서 인도태평양의 평화와 안정에 매우 중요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얘기한 여러 지정학적인 갈등 문제들은 근본적으로 오래 지속되어 온 것들이 분출되고 있는 현상입니다. 오늘날은 긴장이 다시 고조되는 조짐이 보인다는 것이고요. 신뢰 부족과 또 의미 있는 외교적 노력의 소통 부재로 인해서 의도치 않은 상황이 일어날 위험성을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이제는 아세안이 이러한 불확실한 지정학적 상황을 적극적으로 안정화하는 역할을 맡아야 할 때, 맡아야 될 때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요, 인도태평양 국가들이 이 지역의 평화와 안보에 대한 새로운 약속을 만들기 위한 아세안의 진정성을 아세안 스스로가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바로 이 지점에서 한국이 아세안과 협력해야 될 당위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이 인태 전략에서 아세안의 중심성을 강조한 것은 그래서 올바른 출발점이라고 평가합니다. 앞으로는 한국이 한반도와 주변 사강이라는 진부한 이런 약소국적인 시각을 좀 던져버리고요. 아세안과 정치 외교 분야에서 적극 협력해서 인태 지역 평화를 향한 가시적인 성과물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저는 이것이 글로벌 중추 국가를 지향한다는 현 정부의 구호를 현실화하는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 한국과 아세안은요, 지정학적 경쟁 속에서 갈등이 불가피한 것은 아니라고 자신 있게 주장해야 됩니다. 아세안은 인도 태평양의 전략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확실한 역할을 할 수 있고요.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은 그만큼 크게 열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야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